주변. 붙여 윤찬혁. 박상원 빨리 살펴. 윤찬혁 라인 달어. 원이 와. 한 번 더. 차. 더 세게 차고 와. 도망가.
안돼 안돼.
뛰어.
오, 그래.
윤찬혁 빨리 가라. 왼쪽 다 뛰어내.
그렇지.
자, 박진수 뛰어나와. 그냥 동인이 들어와. 동인, 박진수 나와. 네가 잘못한 거잖아. 괜찮아. 빨리 와. 동인, 진수야 급해서 그래. 빨리 와. 들어가다 울고 나와. 바로 또 들어가겠지, 알겠죠? 나한테 뭐라 하지 마. 자, 용훈 빨리 와. 야, 뭐해? 멍 때리냐?
애들이 지금
여기 좀 나와주시겠어요? 안 보이니까요? 예. 이쪽 좀 나와주세요.
차고 와. 킥 차고 와. 안 되면 referee 잡자!
파이팅!
생각을 하네. 윤성 붙여. 뭐하냐 승우야 내려. 박상원 올려. 윤찬혁 공격 아니야? 용훈 좁혀. 윤성 힘 빼고 차. 오케이. 오. 권현성 붙여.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. 현성아 들어와. 10번 부딪힐 준비. 자, 현성아 10번 연결이다. 들어와. 자, 윤찬혁 가야돼.
저기 맞은편에서 후반전에 좀 설명 좀.
씨, 박동희 그 도망가.
이쪽 좀 나와주세요. 저쪽.